유구한 역사만큼이나 역사와 문화유산이 많은 우리나라. 선사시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모든 시간의 흐름을 볼 수 있고 한편으로는 빠른 변화를 추구하는 덕에 현대적인, 더 나아가 미래적인 면모까지 갖추고 있어 발길 닿는 곳마다 여행이 되는 곳. 여러분은 지금 어떤 여행을 꿈꾸고 계신가요? 역사 탐방, 다양한 문화 체험, 아니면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보내기. 어딜 가나 그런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여행지가 바로 우리나라가 아닐까 싶은데요. 풍부한 자연, 선사시대부터 근현대사까지 아우르는 역사의 현장, 토산품으로도 유명한 고장, 제철 음식이 풍성한 여행지. 이 모든 것을 품고 있는 여행지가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함께 가보실 여행지가 바로 그런 곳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로 큰 섬이자 선사시대 고인돌부터 강화도 조약의 아픈 흔적까지 짚어볼 수 있는 곳. 전등사와 마니산, 참성단 등 오랜 역사 유적지들이 곳곳에 자리 잡고 있고요. 온화한 기후 덕에 남부에서 볼 수 있는 동백나무 등 난대식물 자생지. 거기다 세계 오 대 갯벌 중 하나인 동막 해변을 비롯해 풍성한 자연을 품고 있는 섬, 바로 강화도입니다. 서울에서 그리 멀지 않아 수도권 나들이 코스로 손꼽히는 강화도. 주말에는 일찍 서두르지 않으면 도로가 주차장을 방불케 할 정도인데요. 가볼 곳 많은 강화도, 여행 돋보기로 들여다보면 더욱 다양한 이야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는 강화도로 지금 떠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여행 돋보기 이나은입니다. 와, 제가 지금 찾은 곳은요, 바로 세계 오 대 갯벌로 꼽히는 동막 해변입니다. 공기 좋고 view 좋고 아, 너무 좋은데요? 아, 이뿐만이 아니죠. 전등사, 마니산, 고인돌, 이 모든 역사가 바로 강화도 한 곳에 모였다고 합니다. 강화도가 알려주는 역사 속으로 지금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한강, 임진강, 예성강, 여러 강을 끼고 있는 아랫고을이라는 뜻의 강화라는 이름에서 강 아래 아름다운 고을, 강화로 이름 붙여진 강화도.
한강 하구에 자리 잡은 지리적 조건에 고려의 수도였던 개성과 조선의 수도 한양과도 가까운 거리 때문에 강화도는 우리 역사의 흐름을 분명히 보여주는 거대한 유적지나 마찬가지인데요. 고려고종 당대인 천이백삼십이 년 몽골의 침입으로 강화도로 천도한 뒤 한동안 수도의 역할까지 감당했던 강화도. 지금도 마니산, 참성단에서는 매년 시월 삼일 단군제를 지내기도 하는데요. 유구한 역사가 그대로 살아 숨쉬는 여행지인 셈이죠. 단군의 세 아들이 쌓았다는 삼랑성, 고려왜성 그리고 조선조에 이르기까지 왕조마다 쌓았던 성의 흔적이 남아있어서 성과 기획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여행 테마가 될 정도인데요. 보루를 만들고 대포를 배치했던 돈대가 강화에만 무려 오십삼 개에 이르렀다고 전해집니다. 때문에 돈대에서는 포문과 대포로 구경할 수 있죠. 그만큼 군사 요충지였던 면모도 있지만 그 성 안쪽으로 발길을 돌리면 좀 더 다양한 역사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강화도 여행 첫 목적지가 그런 곳입니다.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지만 한눈에 봐도 오래된 고택. 아주 특별한 이야기가 서려있는 이 고택이 오늘의 첫 여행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용흥궁이라는 현판이 보이는데 궁이라고 하기에는 다소 좀 작아 보이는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음, 네. 네, 이곳은요, 조선 이십오 대 철종임금이 귀양을 와서 사셨던 집인데, 실질적으로 이 기와집에서는 사실 수가 없었어요.
음, 어,
이 기와집은 왕으로 복위가 되고 떠나신 후 사 년 후에 지어드린 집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왕을 용의 비유를 하죠.
음, 네.
상상 속의 동물인, 그래서 용이 살았던 집, 용이 돼서 간 집, 그래서 용흥궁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이 안에 들어가시면은 작은 터에, 아, 초가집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네.
거기서 사셨던 거죠.
아, 그럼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러실까요?
궁이라고 하기엔 너무도 소박한 철종의 잠저. 철종은 사도세자의 직계 후손으로 정조의 아우 은원군의 손자였는데요. 사도세자의 후손이라는 이유로 죄인의 신분이 되어 유배로 왔던 상황이었기에 철종은 허름한 초가집에서 지내셨다고 해요. 이후 강화도령이 왕위에 오르자 강화군수가 이렇게 기와집으로 바뀌어 놓은 것이 지금의 용흥궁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는 지금 사랑채입니다.
네.
말하자면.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칸이 바로 안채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아, 실질적으로 사람이 살지는 않았었다.
음. 아.
상징적인 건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쪽에 작은 문이 있습니다. 그 안에가 실질적으로 어, 철종이 왕이 되기 전에 살았던 집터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원래 철종이 저기에서 그럼 산 건가요?
그렇죠. 귀향을 와서 어, 오 년 동안 살았던 집터가 바로 저 위에 있는 거죠.
어, 그 철종이 갖은 역모에 휘달려가지고 좀 집 같지 않은 집에서 왠지 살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꽤 괜찮아 보이는데요?
그렇죠. 아니, 아, 저거는 집이 아니라 비각이에요.
아,
이 비각에는 철종조, 그러니까 철종이 살았던 집터다. 그런 비석이 있는 거고요. 초가집에서 살았죠. 예, 그래서 나중에 저기에다가 여기가 철종이 살았던 집터다.
초가집에서.
그런 비석이 남아있게 됩니다.
음, 네. 한번 가볼까요?
그러시죠.
당시 기득권이었던 안동 김씨의 세력이 눌렸던 비운의 왕, 철종. 어쩌면 그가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 강화의 삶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아, 여기가 그러니까 바로 철종이 살았던 집터인 거군요.
그렇죠. 바로 여기가 집터고요. 요 작은 비각 안에 철종이 살았었다. 이렇게 비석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어,
오,
철종조 잠조 구기라고 이렇게 비석에 써 있어서 집터라는 것을 증명을 해주는 거죠.
아, 음,
그래서 여기서는 이 향나무만이 철종이 살았던 역사를 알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음.
자, 철종임금 어진 보신 적 있으세요?
그냥 인터넷으로만.
인터넷으로 제가 혹시나 해서 사진을 한 카트 갖고 왔습니다.
<laughs> 어머, 오,
<laughs> 바로 이분이 철종이신데 이렇게 군인들이 입는 구군복이라 그래요. 이걸 입은 이 어진은 철종 임금밖에 안 남았다고 하는데요.
네.
안타깝게도 육이오 때 관리를 잘못해서 얼굴 용암 반쪽이 탔습니다. 이걸 우리가 복원을 해놓은 거죠.
어,
그래서 이 왕으로 등극하시기 한 달 전에 저쪽에 있다 우리가 갈 남산에서 여기까지 밤만 되면은 무지개와 같은 서기가 뻗쳤었다. 그런 기록이 조선왕조실록에 남아있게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요 사진은 철종을 모시러 왔던 봉행도라 그래요.
음, 네,
한양에서 한 육백 명 정도가 여기까지 이 왕으로 모시러 오긴 이런 사진이 지금 이제 사실은 진품은 여덟 폭의 병풍으로 돼 있는데 북한 쪽에 평양박물관에 보관이 돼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이것은 우리나라 기자분들이 아, 북쪽에 가서 찍어온 사진을 우리가 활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아, 그럼 이건 진품이 아- 아니네요.
아니, 그렇죠. 예, 북한의 평양박물관에 진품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음.
요즘 둘레길 걷기 등 각 지역의 문화유산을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코스들이 여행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강화도에는 매우 특별한 여행 코스가 마련돼 있습니다. 바로 강화도령 첫사랑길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도 안타까운 이야기가 있답니다. 네, 선생님 혹시 그러면 철종이 사랑하던 여자 있을까요?
사랑하던 여자가 있었다고 하네요. 어, 양순이란 이름으로 이 철종이 사랑하던 여자가 있었다고 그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어,
그런데 원래 이름은 우리 이제 강화에서 발간하는 강화사에는 봉이라는 이름이 있었다고 합니다.
음,
근데 결국은 이 여인은 아, 철종하고 헤어지고 나서 다시는 못 만나게 돼요. 지엄하신 왕을 만나러 갈 수는 없었겠죠. 그래서 그리워하다가 나중에 죽은 걸로 기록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하도 이제 그 철종 임금이 궁에 들어가서 강화에서 드셨던 순무김치, 막걸리를 가져와라, 또 이 양순이를 데려와라 하는데, 막걸리하고 순무김치는 얼마든지 갖다 줄 수 있었겠지만 양순이는 데려다 줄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음, 네.
왜 그러느냐, 그 당시에는 왕비도 계셨지만은 안동김씨라는 세도 정치가가 정치를 할 때이기 때문에 아, 데려다 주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아, 그리워하다가 갑고지 나루터에 헤매고 다녔던 것을 사람들이 봤고 나중에 거기서 죽은 시신으로 발견된 것이 이렇게 아픈 사연이 바로 강화도령 원범이의 첫사랑 이야기라고 합니다.
음. 아, 되게 안타깝네요. 어, 어, 몇 년 정도 사랑을 했던 건가요?
아, 여기에서 이제 강화도령 원범이가 열네 살에 아, 이제 귀향을 와요.
네.
첫 번째 귀향지는 여기가 아니라 교동이었었고, 그 다음에 열다섯 살에 강화도로 들어와서 열아홉 살 때까지 여기서 살게 되죠.
음,
그러니까 귀향 온 왕손이니까 아, 진짜 천민만도 못했을 것 같아요. 다 할아버지라든가 이런, 어, 식구들이 다 역적으로 처형을 당한 아들을 누가 돌봐주겠습니까?
음, 그쵸. 음, 네.
그랬을 적에 양순이가 많이 아마 도움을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사랑을 하게 되지 않았겠나.
음,
그래서 기록에는 이 강화도령 원범이하고 바로 이 양순이가 아, 뭐 여기저기 다니면서 놀았던 그런 기록을 해가지고 강화도에선 아, 강화도령 첫사랑길이라는 그런 길이 나들길로 지금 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럼 그 첫사랑길 한번 가볼 수 있나요?
이제 첫 출발지는 거기에 가시면은 아, 원범이하고 양순이의 이렇게 아, 인형을 이렇게 해놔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아,
그런 표시가 있습니다.
아,
그럼, 그럼 그쪽에 하트형으로 돼 있는데 거기 한번 가보실래요?
네.
예.
어, 선생님, 이 비석 두 개는 뭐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아, 그렇죠. 의무가 있죠. 자, 이 두 비석의 주인공들은 사실은 부자간이세요.
어,
아버지는 이 강화도령 원범이를 왕으로 모시러 왔었고, 또 아들은 강화 유수였을 적에 이 집을 지어주신 분입니다.
음,
그래서 고맙다고 나중에 세워드렸던 송덕비 같은 거예요.
음,
나한테 이 집을 지어줘서 고맙고 또 나를 왕으로 모시러 와줘서 고맙다.
아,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 두 분의 공덕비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아버지 이제 정원용 씨, 아들 정기세 씨.
음.
그래서 두 분이 그렇죠.
아, 아버지와 아들. 음.
부자간이시죠.
선생님, 이 첫사랑길, 이게 뭔가요?
아, 이거요? 어때요? 잘생겼죠? 이게 바로 철종임금.
네.
또 저쪽은 사랑하던 여자 봉이.
봉이? <laughs>
어, 말 그대로 요 지도에는 강화도령 원범이와 봉이가 연애를 했던 그런 장소가 곳곳이 숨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살았던 용흥궁에서부터 저 위에 청하동 약수터로 해서 또 찬우물 약수터, 철종 외곽까지의 길을 첫사랑 길이라고 합니다.
이 길을 연애했을 때 다 거닐었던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예. 아, 그때와 지금은 좀 달랐겠지만 예전은 굉장히 운치가 있었을 것 같아요.
어.
예.
어.